안녕하세요. 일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주춤했던 수도권 아파트값 하락폭이 다시 커졌습니다. 일 점 삼 대책 발표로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 확산에도 불구하고 매수 관망세가 지속되면서 시장의 분위기 전환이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. 매물이 쌓이는 대단지를 비롯해 아파트 입주가 이어진 서울 강남구와 수원, 용인, 화성 등 경기 남부권은 금주매매 및 전세가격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반면 안전진단 기준 완화로 재건축 문턱이 낮아지면서 사업 초기 단지들이 몰려있는 노원과 양천은 하락폭이 둔화되는 등 지역과 단지별로 온도차를 나타냈습니다. 팔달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이팔, 지난주 대비 영 점 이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삼 점 칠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 하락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전체 칠십팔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구백칠십 개로 지난주 대비 열세 개 감소하였습니다. 팔 개 단지에서 매물 십 건이 가격을 올리고 십삼 개 단지에서는 이십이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십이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우만동, 동도센트리움의 백일 동 사 층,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팔억에서 오억으로 영 점 팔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우만동, 동수원신도브래뉴의 백일 동 저층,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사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올렸습니다. 우만동, 월드메르디앙의 백오 동 칠 층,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억에서 육 점 칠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구백칠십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백구십칠 개, 이십 점 삼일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구십팔 개, 사십일 점 영삼 퍼센트, 동일 매물은 이십 개, 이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사 점 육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사백사 개, 사십일 점 육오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백칠십팔 개, 십팔 점 삼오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삼십삼 개, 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이 점 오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칠십팔 개 아파트 단지에는 백팔십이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사십팔 개 평형에서 이십육 점 삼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삼십칠 점 삼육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육 점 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고등동 해창 평당가가 삼천구십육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우만동 현대 평당가가 삼천팔십구만 원으로 이 위, 화서동 수원화서역동문굿모닝힐 평당가가 이천구백오십사만 원으로 삼 위, 매교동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평당가가 이천구백십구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우만동 주공 이 단지, 고등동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, 매교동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, 화서동 화서주공 삼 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